잘 잤어, 현수? 응? 아이고, 현수 잘 잤네. <laughs>
응?
네, 아빠?
엄마?
아이고, 아빠 소리 아까 얼마 잘하는지. 아이고. <laughs> 뭐해? 그거 거기 있는 거 찾았어? 너무 재밌나? 뭐가 재밌나? 에헤이. <laughs> 아이고, 좋아라. 물 먹을래? 물? 현수야? 물? 물 먹고 싶어요? 물 줄까? 물? 응, 아빠 물 갖다 줄까? 물 갖다 줄게. 뭐해? <laughs> 뭐 거기 뭐하고 숨어있어? 아빠가 외야스 주니까 잘 먹어? 응? 너무 재밌어? 응? <laughs> 아이고 좋아. 현수 씻고 어린이집 가야지. 응? 이거 무슨 소리야? 지하주차장 청소한대요. <laughs> 도리도리야? <laughs> 냥.
엄마?
아빠? <laughs> 아빠야.
엄마?
<laughs> 아까 일어나자마자 아빠 아빠 했잖아. 응? 왜 또 엄마만 해? 응? 응? 아유. <laughs> 밥 먹고 가야지. 응? 응? 과자 먹으면은 밥 안 먹을 것 같은데. 응? 응? <laughs> 뚜뚜루뚜뚜. 응. 좋아해? 또 영어 틀어줬어? 좋아해. <laughs> 아유, 뭐 먹는 거야, 현수야? 뻥튀기 먹어. 이게 뻥튀기 되게 좋아해, 현수. 와. 응?
네.
뻥튀기 좋아해요. <laughs> <laughs> 아유. 네, 드디어 상가 다 뺐습니다. 아이고, 이제 여기 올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제 밭에 가서 일하고 그래야겠습니다. 이제 오시는 분 키 주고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유, 저 지도 <laughs> 있네. 저것도 떼가야겠다. 이거 지도 쓸모는 없지만. 자, 이제 불 꺼요.
아, 트랙터 끌고 밭에 도착했습니다. 야, 왔다. 도로 주행하니까 은근히 쫄리네. <laughs> 와, 아이고 힘들어요. 야, 오니까 마음이 놓이네. 아이고, 땅 좋다. 푹푹 파지네. 역시 트랙터가 와가지고 한번 긁어줘야 됩니다. 아, 콩깍지하고 있는 거 다 뿌려주셨네. 저기 저쪽 밭부터 이렇게 이렇게 치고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허리 아파. 아따, 와가지고 지금 1시간 정도 해가지고 여기 가운데 있는 땅 약 한 700평짜리 요거 로타리 하나 쳤습니다. 아이고, 한 번 쳤어요. 한 번만 쳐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워낙 뭐 보실보실하고 땅도 좋아요. 그러니까 돌도 하나도 없고 농사를 계속 지어가지고 여기는 농사가 좀 잘 될 것 같습니다. 올해 감자 농사. 지금 여기 감자 지금 심으려고 여기다가 밭대기 하나 둘 세 개, 여기 밭대기 세 개거든요. 여기가 한 2000평 가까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다가 감자 한 씨감자 30박스 정도 지금 심으려고 하는데 잘 될 것 같아요. 땅도 좋고 여기가 논이긴 한데 위치상으로 조금 높은 지대에 있기 때문에 배수도 지금 잘 되는 그런 곳입니다. 아이고, 허리 아파. 계속 트랙터 앉아 있었더니 허리가 아픕니다. 밥 좀 먹고 간식 햄버거 하나 사왔습니다. 오다가 편의점에서. 아이고, 오늘 다 칠 것 같아요. 지금 노타리 치는데 여기를 기아 1단으로 놓고 쳤더니 속도가 너무 늦어요. 한 2단 정도 놓고 빨리 돌려야지. 뭐 돌도 없고 뭐 땅도 좋고 이래가지고 그냥 한 2단 놓고 빠른 속도로 쳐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이면 이거 다 칠 것 같아요. 여기가 땅이 세 필지가 있는데 여기 주인이 다 다릅니다. <laughs> 무슨 옛날에 한나라, 중국의 한나라 분열되고 나서 위촉오 삼국지 된 것처럼 땅이 이렇게 세 군데로 지금 나눠져 있습니다.
저기 하나 있고 여기 가운데 있고 여기 오른쪽에 하나 있고. 이 땅을 통일한 사람은 바로 임차인입니다. 임차인. <laughs> 아휴, 요새는 다들 이제 농사 짓기 힘드시니까 여기 작년에다 콩 농사 이렇게 하시다가 콩 농사도 뭐 제대로 판로가 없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 못 팔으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땅 다시 내놓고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주인은 다시 농사도 안 되고 이러니까 임대 주고, 저기도 뭐 농사를 하긴 했는데 들깨를 조금 심은 것 같아요. 근데 농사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거의 풀 많고 1년 묵었다 그러더라고요, 저기를. 그래서 잘 안 나가니까 이게 이제 좀 싸게라도 임차를 주시는 것 같아요. 요새는 땅 가만히 냅두면은 그냥 풀만 나고 풀밭 되거든요, 그냥. 그래서 농사는 요새는 땅 찾으려 그러면 많아요. 농사 짓는 분들이 적고 그러니까 땅은 많아요. 근데 아이고, 저희도 힘듭니다 지금. 이거 엊그저께 여기 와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비료하고 퇴비 다 뿌렸어요. 아이고, 농사하는 것 중에서 그게 제일 힘들어요. 무거운 거 다 날라야 되니까. 나머지는 뭐 트랙터 치고 이러는 거는 거의 다 이제 기계로 하고 이러니까 요새는 뭐 심는 거 조금 뭐 심을 수 있나? 심는 거보다는 이게 비료 치고 퇴비 치고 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무거운 거 들랐다 날랐다 이제 해야 되니까. 요새는 뭐 퇴비 치는 기계도 있다 하긴 하는데 그것까지 저희가 뭐 여기까지 운반하기는 좀 멀고 이래가지고 그냥 차로, 화물차로 실어 날라가지고 이제 다 뿌리고 그랬습니다. 그거 하고 나서 다들 몸살 납니다. 몸살. 아이, 빨리 밭 준비해야지. 일주일 이내에 이제 딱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감자 심는 적기거든요. 와, <laughs> 오후 1시부터 해가지고 5시간 정도 작업해가지고 다 쳤습니다. 두 번은 못 치고 지금 한 번 정도만 이렇게 쳤습니다. 두 번까지는 안 쳐도 될 것 같아요. 땅이 또 보슬보슬하고 뭐 이렇게 딱딱한 편은 아니고 굉장히 좋습니다. 아유, 5시간 운전을 계속 했더니 아주 완전히 장거리 운전한 것 같아요. 여기가 한 2000평? 넘습니다. 아이고, 감자 심을란데 오늘 이게 농사가 잘 될라나? <laughs> 저도 궁금합니다. 여기는 처음 농사 져봐가지고.
아, 여보, 로타리 다 쳤습니다.
응? 진짜 넓고 엄청 좋아 보여.
네, 엄청 좋죠.
근데 그 땅에 너무 습 좀 많네.
Đẹp rồi.
요쪽이 땅이 습기가 좀 있대요.
그러면 그쪽은 옥수수 하자.
안 돼. 두둑을 조금 높게 해서 심어야 돼. 그래야지 되고, 옥수수는 저 밑에는 여기보다 습이 더 많아. 여기는 저 아래까지. 그래서 평수 계산한 게 있어요. 여기 3개 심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2000평 정도 되니까 여기 심는 게 딱 맞아요.
근데 그쪽은 기계 가기 쉬워요?
쉬워요. 다 넘어가요.
나중에, 아, 그런데 당신 이 기계로 고랑 만들면 나중에 수확하는 기계 맞아요?
다, 예, 다 맞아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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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수확하는 기계 작은 거 아니야? 그 고랑 동그란 거 작은 거.
저기 뒤에 저 트랙터에다가 또 매달아 가지고 수확하는 거니까 그건 관계 없습니다.
어.
예. 장인어른 어때요?
뭐 당연하 땅
Đẹp đẹp đẹp. Nay nay vòm là trông đẹp rồi. Nhỏ.
노타리 잘 쳤어요.
Đất đẹp đó.
예뻐요.
예뻐요?
Cái chỗ cỏ kia đẹp rồi nhỉ? Giờ độc đất thì hôm qua toàn cỏ dày gì.
예.
어제 풀 너무 많이 보이니까 걱정하고 오늘 로타리 쳐서 좋아 보이네요.
깨끗하니까 예뻐 보이죠?
예.
예. 예.
Đẹp rồi.
아, 추워요. 가야.
예.
춥다.
여보, 이거 5만원.
응?
Đi.
이거 뭐?
5만원.
Ừ. À, tiền đâu ấy?
<laughs> 5만원.
À, làm đất thuê đó.
띠엔. 5만원 벌었어요.
어디?
예. 이거 당신 나 픽업하러 온 택시비야.
응.
주는 거야.
진짜?
5만원 벌었어. 5만원.
어.
저기 옆집 저기 있는 할머니 땅 조금만 로타리 좀 쳐줘.
어, 땅. 어.
그래가지고 한 200평 되는 거 할머니 맞으래.
어.
아, 5만원 줄게. 한번 쳐. <laughs> 그 가격 얼마인지 몰랐는데 5만원 받고 그냥 쳐줬어.
아, 잘했어.
<laughs> 5만원 벌었어요.
고생했네. 아유, 잘했네.
아이, 예, 예,
고마워. 몰라, cái đất bên cạnh cho bà cho tiền.
예,
<laughs> Ok.
À, thế được rồi, thế mai mai cứ thế mà làm nhỉ?
오늘 내일부터 그렇게 해.
예. 아이, 힘들어요. 우리 거 일하기도 바빠요.
Thôi mai làm luôn cả cái này.
다른 사람 거 다 해줘. 그리고 돈 받아.
아,
<laughs> 아이, 5만 원은 돈 안 돼. 그 기름값 한 밖에 더 해야 되냐. 에.
그러니까.
장인어른 5만 원 거, 오, 이러지. 근데 에이, 안 돼요. <laughs> 더 받아야 돼요. 근데 돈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냥 대충 해줬어요. 할머니 연세 많으시고 이러니까, 할머니 많으시고 부탁하시니까 그냥 해줬지, 저도.
음. 아유, 잘했네. 괜찮아요.
예.
가자.
내일 기계 이제 와가지고 또 두둑 만들고 이러면 됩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그러니까. 고생했어요.
예, 갑시다.
내일 두둑 만들고 바로 심어도 되지.
그래도 돼. 두둑 만들면서 동시에 이제 뒤에 와서 심어도 돼. 근데 일단 두둑 좀 만들고
다음 주 엄청 춥대. 빨리 심어야 돼요.
심어야 돼. 예, 가요.
보티베. 예.
그래서 엄청 웃겨.
왜?
지금 가냐고 옷 다 챙겨주고 신발 가져가고 씻어주려고 간다 가자고 할머니.
어. 어. 같이 가자고? 어.
근데 엄마 안 왔잖아.
어.
그래서 전화하면 엄마 그렇게 물었어.
어. 어.
왜 안 와? 그런 뜻이야.
아, 왜 아직 안 오냐고?
엄청 귀여워.
<laughs> 어.
옷 다 챙기고 가자고 그래.
오늘 아침에 되게 웃기다, 현수.
어.
어? 아침에 일어나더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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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막 이래.
아, 그래.
그러더니 이제 아까 막 옷 입혀주고 막 이럴 때 와가지고 뽀뽀해주더라.
어, 그래?
어, 아, <laughs> 사랑해, 뽀뽀해줘.
어, 사랑해? <laughs> 엄청 귀엽지?
<laughs> 응, 엄청 귀여워.
어.
아까 옷 기저귀 갈아주고 옷 입혀주는데 뽀뽀해. <laughs> 아이, 얼마나 귀여운지 말도 못해.
아이고. 그냥 여기 놔도 돼요?
기계 넣고 내일 아침에 다시 왔다가 가져가면 돼요. 지금 늦어서 안 돼요.
와, 엄청 크다.
엄청 크지?
와, 이거, 이 땅 좋네.
여기 땅 보실보실하고 농사 잘 될 것 같아.
넓고 좋네.
어, 너무 좋아.
응. 가자. 잘 됐어, 이거. 이거 총 임대 얼마지, 세 개?
여기 세 개에 140만원.
140도 많네.
140.
그렇게 두 번 또 쓰고 돈 벌어야지.
그러니까 이모작 해야 돼요.
감자는 왜 뭐지?
들게 해야지 뭐 여기.
그러면 고랑도 만들어야 돼?
두둥 그 상태에 있으니까 여기는 그때는 휴리기 그 관리기 갖고 와가지고 두둑 만들고 빨리 심어야지 뭐.
이거 하면 더 빠르지 왜 관리기 해? 이렇게 딱 넓은데.
아, 그걸, 아, 그래, 그걸로 해도 되긴 돼. 이거 갖고 와가지고 두둑 만들면 되지.
와, 관리기 하면 이거 얼마나 걸린지.
<laughs> 그렇긴 하다. 이걸로 두둑 만들고 빨리빨리 해도 되긴 돼. 현수 자나?
응.
아이고, 자네 현수.
안녕하세요. 아이고, 엄마 이렇게 오지 마요.
자네.
아, 해가 지니까
아이고, 좀 왜, 지금 좀
안 온다고 난리야?
아주 집에 가려고 양말 신겨라, 신발 신겨라, 옷 입혀라. 저게 가서 계속 문에 매달려서 내가 가만히 앉아보이.
아, 응.
난리를 제게 되더니 그저 이제 안 되니까 어부래. 와서 어부바 하래.
응.
어부바.
어, 어부바 소리 해.
어부바. 이제는 어부바. 응, 이제 무조건 어부바. 어부바.
응. 응.
가.
가.
<laughs> 어부로 나가라고.
가긴 어딜 가.
어.
엄마 아빠가 안 와서 못 가.
안녕하세요.
현수야, 엄마, 아빠,
엄마 왔어?
어, 빨리.
아빠, 아빠, 엄마,
응? 엄마? 엄마 왔어.
이거 좀 핸드폰 좀.
엄마,
잘 잤어?
이거 다 붙잡아 엎으시고.
엄마 왔어?
엄마?
엄마, 엄마, 어, 엄마,
응. 네.
엄마 어디 갔다 이제 왔어?
왜 엄마 왔어?
이래.
응.
아유, <laughs> 엄마, 아빠, <laughs> 아유,
응, 엄마 바빴어. 미안해. 엄마 바빴어. 미안해. 늦게 왔지?
오늘,
기가 가는 시간 알아가지고.
어, <laughs>
응. 집에 가자.
자, 아이고.
<laughs> 이뻐 죽겠어.
<laughs> 좋아. 아, 왜 이제 왔어?
어이, 알았어.
이제 구경하느라고.
응, 왔어요.
아이, 늦게 왔어요.
늦었어. 미안해. 늦어서 미안해. 응. 응. 응.
아, 이제 하다가 하다 심심하니까 날 보고 어버이가 잘해라.
<laughs> 엄마 안아줘.
엄마가 안 놀으면 어떻게 해 내가. 이리 신어. 그냥 가. 지 새끼 먹대 이렇게 쟁여준다.
아이고, 기대. <laughs> 현수야.
응.
그 옥수수 현수 먹다가 났어?
이걸 막 비워 먹고 다.
이 뿌리를 먹는 거 아니지, 너.
뿌리를 먹고 배 타가지고 나를 이렇게 갖다 줘.
응.
나쁜 놈이네.
먹으라고. 아이.
싫다 이게.
바이바이. 현수, 바이바이. 우리 가야 돼.
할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빠빠이,
응, 안녕히
빠빠이.
빠빠이,
계세요.
할머니 빠빠이.
할아버지, 빠빠이.
네, 내일 만나요.
내일 봐요.
빠빠이.
네,
빠빠이. 가자, 집에
너는
우리 집에
가자.
안 나?
갈게요.
예, 안 나죠?
안 나. 아이 잘 놀았어.
그럼 됐어. 가자. 갈게요. 네.
막 왜 추댕이.
감자가 어휴, 싹이 많이 나왔다. 이제 심을 때 됐네. 감자 싹 많이 나왔다, 여보.
빨리 심어야지.
이제 심을 때가 됐네.
응.
아빠? 엄마? 어?
집에 가요?
집에 가요? 응?
집에 가요? 어휴, 뽀뽀.
어휴, 너무 좋아.
응, 뽀뽀.
아이고. <laughs> 사랑해요, 엄마.
엄마 사랑해 하수. 사랑해요.
아, 오늘 아침에 뽀뽀해줬는데 얼마나 기분 좋은지 말도 못해.
아유, 사랑해요. <laughs> 봐, 옷 이뻐지니까 다 사랑하지?
너무 행복해. 세상에. 그치.
맨날 이게 한데 뭐가 안 해주면은 안 사랑해줘.
안 사랑해줘요?
그치? 오.
어휴, 뽀뽀 너무 많이 해줘.
아유.
아빠도 해주고 싶은데 아빠 너무 더러워서 안 돼.
아빠, 아빠 뽀뽀도 해줄까?
나중에 집에 가서 해줄게. 샤워하고 샤워하고.
<laughs>
어? 아이고 좋아라. <laughs>
행복해요, 행복해요.
가자.
집에 가서 맛있는 거.
이거 너무 좋아. <laughs> 현수 의자예요. 현수 전용 의자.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하네. 응? <laughs> 너무 재밌어. 아이고 좋아라. 야, 너무 좋아한다 여보 의자. 어? TV 끄고 공부합시다. 현수야, 뭐 이렇게 좋아해? <laughs> TV만 좋아해 이 녀석아. 아빠랑 공부해. 에? 아빠랑 공부해요. 너무 좋아하는데? 에? 현수 이거 좋아하나 의자? 아유. 응? 꺼이 꺼이. <laughs> 현수 너무 좋아해. 음?
이래 뜨고 와 뭐야?
<laughs> 아이, 사장님 같아요. 어? 예, 현수 사장님. <laughs> 아유, 소파 너무 좋아하는데? 응?
Giỏi quá.
응. 너무 좋아해.
Giỏi quá.
응. 아우, 침 흘리는 거 봐. 여보 너무 좋아해.
현수 소파 얼마나 됐어?
<laughs> 너무 좋아해.
앉아. 현수가야.
응. 현수 소파. 아, 너무 좋아해.
조심해 넘어져.
음. 아이고, 침 막 질질 흘려. <laughs>
두근하지?
아, 너무 좋아해. <laughs> 이게 뭐냐? <laughs> 지금 보는 거야. 어. 앉아, 앉아, 앉아. 아빠가 책 읽어줄게. 앉아봐. 아이고, 좋아라. 좋아요. 아이고, 너무 재밌어. 아이고, <laughs> 침 흘리는 거 봐. 안녕. <laughs> 안녕. 응, 놀고 있어. 놀아, 놀아, 놀아. 아이고, 뭐하나? 응? 거기 앉아. 그렇게 서 있지 마. 내려와.
Thì
그렇지, 내려와. 앉아 있어. 아빠가 책 읽어줄게. 아, 이건 누구야? 현수야. 이거 누구? 토끼예요, 토끼. 왜 책 싫어해? 어? 왜 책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아빠 이거 줘야지. 지금 아직 몰라요. 이거 몰라요.
몰라요? 아, 읽어줄게요. 이거 의자만 좋아하는데? 올라갔다 내려갔다.
세븐 조금 좋아요.
의자 재밌어요? 응? 너무 좋아해. <laughs> 너무 재밌어요. 너무 좋아하는데 여보?
응. 그러니까 애기 좋아요.
응. <laughs> 자기한테 딱 맞는 의자야. 그러니까 되게 좋아해. 거기 앉아봐. 책 읽어. 아, 이거 가지고 아주 오늘 한 시간 놀겠는데? 어? 너무 좋아. <laughs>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Đẹp cái
응? 응? 떼레 뚜뚜루뚜루 떼레 뚜뚜루뚜루뚜. 너무 재밌어요? <laughs>
그르그르그르그르그르그르 좋아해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라. 아, 이거 좋아라.
아유, 좋네. 좋아해요. 조심해.
안녕? <laughs> 앉아봐. 어, 이렇게 앉으면 되지. 어, 아빠랑 이렇게 보고 앉아. 어, 앉아. 이렇게 앉는 거야, 현수야. 아유, 잘 앉는다. 어, 아니야? 어디? 뭐가 있나? 앉아, 앉아. 응, 앉아. 앉아봐요. 응? 어때? 아이고, 뭐해. 어. 음? <laughs> 음? 네. 너무 재밌어. 아이고, 어? 아이고, 우리 아들. 아침에 뽀뽀해줘서 고마워. 아빠 너무 좋았어. 응. 현수 아빠 사랑해 해서 뽀뽀해줘서 너무 고마워. 어? 아빠도 현수 사랑해. 응? 현수? <laughs> 아유, 이거 다 치울까? 현수야, 이거 어떻게 할까? 가습기도 안 쓰는 것 같고. 응. <laughs> 너무 좋아하네. 아빠랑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 현수야. 어?